강릉 초당 순두부 아이스크림 초코 맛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생겼고요. 살짝 녹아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초코 맛과 음, 그냥 순두부 아이스크림 맛이 섞여 있고요. 이백십일 킬로칼로리입니다. 일단 두유 맛이 똑같이 많이 나고요. 초코 맛은 크게 나진 않아요, 사실. 딜럭스 콘이라는 이름이 적혀있는, 글자가 적혀있는 아이스크림 콘에 담겨있고요. 그냥 흰색만 있는 것보다는 음, 먹을 때 뭔가 회오리 같은 모양이 보이긴 더 잘 보이죠? 두유 맛은 거의 비슷하게 나고 초코 맛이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아요. 초코 맛만 먹으면 초코 맛이 나는데 또 초코 맛 아닌 걸 먹으면 다 같이 먹으면 초코 맛이 크게 나진 않습니다. 이백십일 킬로칼로리고요. 초당 순두부가 이십육 점 육 퍼센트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음, 두부 맛이 막 크게 나진 않아요. 그냥 보시면 지금 휴대폰 액정에 습기가 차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나트륨 오 퍼센트 백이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나트륨이 일일 권장 섭취량 오 퍼센트 정도 조금 들어있고요. 지방은 이십 퍼센트, 포화지방이 좀 많이 들어있네요. 팔십삼 퍼센트, 당류는 십칠 그램, 콜레스테롤이 육 퍼센트 들어있어요.
초당 순두부와 외국산 대두를 이용해서 만들고 일 급 채소도 들어가고 그랬네요. 이게 근데 아이스크림 맛이 조금 컨디션을 타거든요. 저번에 먹을 때는 약간 짠맛이 좀 많이 느껴졌었는데 지금은 짠맛이 약간 있지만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약간 짭조름한 아이스크림 하면은 그게 제일 맛있어요. 히말라야 솔트콘 그거 진짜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굉장히 비쌉니다. 맞아. 가격을 말을 안 했네. 이게 한 개당 이천오백 원에 팔고 있고요. 저는 투 플러스 원 해서 이거 초당 아이스크림 초코맛 두 개랑 악마 샤베트인가 그거 하나 샀습니다. 그냥 이것만 단일로 살기에는 너무 편의점 아이스크림 치곤 비싸죠? 그래도, 그래도 배스킨 라빈스 서티원보다는 싸다는 점. 그죠? 두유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먹어보실 만한 거고, 두부 맛은 원래 두부가 맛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냥 짭조름한 두유 맛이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